자, 이 부분에서는 이제 대외적 배상 책임자, 뭐 대내적 배상 책임자 뭐 이렇게 나갈 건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국가나 지자체가 책임을 지되 그게 누가 잘못한 거였어요? 공무원이 잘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이 이제 고의나 중과실일 때, 그리고 이제 경과실일 때 구상이 되냐 안 되냐 그 개념이었다면, 이거는 국가나 지자체 중에서 어, 국가만 어떤 업무에 대해서 해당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그 업무를 한 공무원은 지자체 공무원인데 실질적으로는 그 업무 내용이 국가의 사무를 위임받아 가지고 했을 때, 그럼 이거 국가가 책임져야 되냐 아니면 지자체가 책임져야 되냐, 뭐 이런 논점으로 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국가가 당연히 책임지되 그 책임 내용에 있어서 공무원에게 구상을 할 거냐 말 거냐는 지난 시간에 개념이 끝났고요. 이거는 어, 국가가 지자체에게 위임 사무를 맡겨가지고 지자체 공무원이 일을 했을 때 그때 민원인에게 피해를 주게 되면 그 지자체 공무원이니까 지자체가 책임져야 되냐, 아니면 어, 실질적으로 사무를 맡긴 국가가 책임져야 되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약간 체계가 다르죠. 그런 공부 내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외적 배상 책임자라 그래서 우리가 국가배상법 제이 조 오 조의 책임자는 당연히 국가 사무는 국가가, 지자체 사무는 지자체가 배상 책임을 진다. 너무 당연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영조물의 설치, 관리 사무의 귀속 주체가 국가 사무면 당연히 국가가 책임지고 지자체라면 지자체가 진다. 어, 이것까지는 그 우리가 어제 배웠던 내용이기도 하고 오늘 배울 내용에서도 그 실질적으로 위임을 했냐 안 했냐의 그런 개념 자체가 안 들어갔을 때 그 원칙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자체 외의 공공단체는 국배법의 규정이 없기 때문에 민법에 의한 손해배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 이건 첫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죠. 자, 국가배상법 육 조 일 항의 배상 책임자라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이 조, 삼 조 및 오 조에 따라서 우리가 이 조와 오 조를 배웠죠. 삼 조는 이제 국가배상의 어, 그 범위에 대해서 뭐 이런 경우에는 얼마를 배상 책임지고 뭐 이런 내용, 그냥 그 배상 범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찌됐건 이 조, 삼 조 및 오 조에 따라서 국가나 지자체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는 경우에 이 육 조의 이름이 뭐예요? 비용 부담자 등의 책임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앞 페이지에서 본 것처럼 아니 국가 사무면 국가가 책임지고 지자체 사무면 지자체가 책임지면 되는데 왜 여기서 비용 부담자를 따지면서 책임을 나눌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만약에 공무원의 선임, 감독 또는 영조물의 설치 관리를 맡은 자와 공무원의 봉급, 이 공무원을 뽑아서 감독하는 기관과 그 공무원의 실질적으로 봉급, 급여, 그 밖의 비용을 부담하는 자가 다르다는 거죠. 즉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가 사무인데, 그럼 원래 국가 사무기 때문에 국가 공무원이 해야 되는데 지자체에게 사무를 위임시켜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지자체 공무원이 일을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공무원 일을 한 공무원은 지자체 공무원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무에 귀속이 된 국가기관은 그 국가 공무원의 선임 감독을 책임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무 귀속 주체와 겉에서 봤을 때 비용 부담 자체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 부담 같은 경우는 민원인 입장에서, 피해를 본 민원인 입장에서 어떤 사무를 한 공무원이 지금 어떤 공무원이에요? 국가공무원이 아니라 지자체 공무원이죠. 근데 그 지자체 공무원이 일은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무가 귀속되는 건 국가기관이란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민원인이 봤을 때는 그런 내부 위임관계나 이런 거를 잘 알 수는 없겠죠. 그럼 실질적으로 누가 일을 했어요? 지자체 공무원이 일을 했죠. 그럼 지자체 공무원이 일을 하고 또 지자체에서 뭔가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비용, 이 업무, 공적인 업무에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누가 부담하는 것처럼 보여요? 지자체가 부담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무귀속인 국가와 민원인 입장에서 비용을 부담하는 것처럼 보이는 지자체가 서로 다르죠. 그랬을 때 과연 이 민원인은 국가한테 국가배상을 신청을 해야 되냐, 아니면은 지자체를 상대로 국가배상을 청구해야 되냐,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논점이 나온 거고, 결론은 둘 다 책임진다. 어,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물론 이제 좀 이따 판례를 보면 그 둘 다 책임지되 국가는 어떤 입장에서 책임지고 지자체는 또 어떤 입장에서 책임지는 약간 구분할 필요는 있긴 하지만 사실 그걸 구분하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 둘 다 책임진다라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어찌됐건 또 영조물도 마찬가지예요. 영조물 설치 관리를 맡은 자와, 즉 영조물을 실질적으로 설치한 거는 국가기관이라고 예를 들어봅시다. 근데 실질적으로 영조물의 설치 관리 비용을 부담하는 자, 그 비용을 부담하는 건 또 지자체라고 봤을 때 누가 책임진다? 둘 다 책임진다. 어찌됐건 그 비용을 부담하는 자가 동일하지 아니하면 그 비용을 부담하는 자도, 그죠? 그 비용을 부담하는 자가가 아니죠. 부담하는 자도, 그럼 A도 B도 다 책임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그 비용을 부담하는 자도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가 바로 육 조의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사무귀속 주체와 비용 부담자가 다를 때 누가 책임진다? 둘 다 책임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피해자인 국민은 선택적으로 사무귀속 주체든지 아니면 겉으로 봤을 때 비용을 부담하는 자든지 상관없이 선택적으로 배상 청구가 가능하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험 많이 나왔죠. 잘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말하는 비용 부담자의 의미는 판례는 지자체가 비용을 대외적으로 지출했다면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진다고 판시한다라고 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사례처럼 국가의 위임 사무를 지자체 공무원이 한다면 지자체 공무원의 월급은 누가 주는 거예요? 지자체, 지자체가 공무원 월급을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을 겉에서 봤을 때는 대외적으로 또는 형식적으로는 비용 부담자가 지자체가 돼서 지자체도 책임을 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국가배상법 육 조 제일 항 소정의 공무원의 봉급급여 기타의 비용이란 단순히 공무원의 그 비용, 월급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업무에 필요한 일체의 경비를 의미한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대외적으로 민원인이 봤을 때 그러한 경비를 지출한 자는 경비의 실질적 궁극적 부담자가 아니더라도 그러한 경비를 부담하는 자에 포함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단순히 월급만 따질 것도 아니고 그 업무에 필요한 경비 같은 것도 누군가가 비용을 부담한다면 그 자체 지자체라든가 국가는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내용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둘 다 책임을 지되 국가는 어떤 주체로서 뭐 사무귀속 주체냐 아니면 또 반대로 국가가 비용 부담자가 될 수도 있어요. 지자체가 사무귀속 주체가 될 수 있고 그거를 이제 구분할 수 있는 판례들이 나오는데 이것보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둘 다 책임지는 게 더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럼 이것도 구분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는 있어요. 좀 어렵게 나온다면. 그랬을 때 뭘 따져야 되냐? 저 왼쪽 맨 위에 있죠? 위임자는요. 일단 이 논점 자체는 위임, 국가나 지자체 또는 지자체끼리도 자기의 원래의 사무를 다른 지자체나 국가에게 위임을 하는 그 위임 사무, 기관 사무라고 표현하죠. 그 위임 사무가 전제가 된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개념을 확실하게 잡자면 국가가 사, 국가 사무고 국가 공무원이 일을 했다면 그냥 국가가 책임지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이거는 위임을 맡겼기 때문에 이런 논점이 발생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위임자 같은 경우는 사무 귀속 주체로서 책임을 지는 거고요. 비용은 실질적 비용 부담자라고 표현합니다. 왜냐? 우리 국가가 지자체에게 사무를 맡길 때 그 사무에 들어가는 비용을 원래는 누가 책임지겠어요? 결론적으로는 국가가 지겠죠. 왜냐? 국가가 자기 일을 지자체한테 맡겼기 때문에 지자체가 뭐 마이너스 보면서 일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 국가와 지자체 사이에서는 그 비용이 들어간 걸 국가가 다 보전을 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국가배상법상 비용 책임자는 왜 수임자, 즉 지자체라고 표현을 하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은 눈에 보이는 것만 판단했을 때 국가가 이 위임 사무로 지자체한테 나중에 돈을 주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민원인 입장에서는 단순히 지자체 공무원이 일을 하고 지자체 공무원의 월급은 당연히 지자체가 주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이 아니라 형식적, 그리고 대외적, 대내적이 아니죠. 대외적 비용 부담자로서 지자체를 특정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질적 비용 부담자와 사무귀속 주체는 위임자를 의미하는 거고요. 수임자는 이제 일을 받아서 하는 직접적인 일을 하는 입장입니다. 대외적, 형식적 비용 부담자로서 국배법 육 조 일 항에서 말하는 비용 부담자는 여기서 보고 있는 수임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똑같은 비용 부담자지만 누가 실질적이냐, 누가 겉에서 봤을 때 대외적이냐, 형식적이냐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교과서에 이 세 번째 줄 제가 종호편 올려드렸는데 비용 부담자 이렇게 쫙 그으시고요. 위에 사무귀속 주체로서 실질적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짐, 이렇게 좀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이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거 이거예요. 기관 위임의 경우 국가나 상급 지자체로부터 지자체의 집행기관에 처리가 위임된 사무를 뜻하는데, 그러한 사무는 결국 국가 또는 상급 지자체의 사무다라고 해서 결국 맡긴 쪽은 사무가 귀속되기 때문에 사무 귀속 주체를 의미하고요. 그 위임자가, 사무 귀속되는 그 위임자가 사무 귀속자로서, 그리고 또 비용을 지출한 경우에는 어찌됐건 사무 귀속 주체로서 또는 실질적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근데 이제 이 다음 피피티 페이지의 마지막 판례를 보면 결국엔 또 판례가 약간 애매하게 말하는 것도 있어요. 어찌됐건 국가나 지자체로 가정을 했을 때 국가도 나중에는 실질적으로 비용을 부담하기 때문에 그 판례에서는 국가도 지자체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육 조상의 비용 부담자로서 같이 책임을 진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판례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원칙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원칙은 위임을 맡긴 데는 사무귀속 주체로서 실질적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그리고 위임을 받아서 일을 하는 주체는 형식적 대외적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 이게 원칙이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밑에 내용 다 그런 겁니다. 국가위임 사무에 속하는 소요되는 경비의 실질적 부담자는 국가라 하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 비용, 비용 부담자를 하는 겁니다. 지자체는 그 비용을 대외적으로 지출하는, 그죠? 국민이 봤을 때는 대외적으로 지자체가 일을 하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지출하는 형식적 비용 부담자로서 국배법 제육 조 일 항의 비용 부담자에 해당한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이 딱 판례 그대로 원칙상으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건 이제 반대예요. 우리가 교통신호기, 신호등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는 지자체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교통신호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 관리를 하죠. 그 실질적으로 경찰 그 분들이 나와가지고 고장이 나도 경찰 쪽에서 다 관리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지자체는 사무귀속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 지자체가 이번에 반대가 됩니다. 국가랑 지자체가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경찰은 국가기관에 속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자체는 사무귀속 주체로서 또는 실질적 비용 부담자로서 책임을 지고, 교통신호기를 관리하는 경찰관들에 대한 봉급을 부담하는 누가? 국가는 형식적 비용 부담자로서 또는 대외적 비용 부담자로서 국배법상의 배상 책임을 부담한다라고 해서, 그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교통법에 의해서 지방경찰청장이 지자체장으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교통신호기 업무를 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랑 그냥 주, 주객이 바뀌었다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논리는 다 똑같습니다.